안녕하세요, 야루미루입니다. 오늘도 신상쿠션 리뷰를 준비했는데요. 요즘 여러 브랜드에서 신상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지금 거의 막 파산 직전인데 얘는 안 살 수가 없었잖아요. 바로 헤라에서 새롭게 출시된 글로우 래스팅 쿠션입니다. 기존에 있던 이 글로우 래스팅 파운데이션도 제가 저번에 리뷰 영상도 올렸었고, 제가 글로우 처돌이로서 정말 정말 좋아하는 파운데이션이에요. 그런데 이 파운데이션이 이렇게 쿠션으로 새롭게 출시가 됐어요. 솔직히 아직 좀 덥잖아요. 그리고 마스크 때문에 글로우 파운데이션, 글로우 쿠션을 바르고 마스크를 쓴다라는 거를 생각만 해도 마스크에 다 묻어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, 글로우를 너무 사랑하는 글로우 처돌이로서 이거는 그냥 넘길 수 없는 신상이었기 때문에 빠르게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일단 디자인 좀 보세요. 우리 헤라 글로우 래스팅 쿠션 좀 보세요, 여러분. 진짜 헤라 디자인팀 완전 완전 열일. 진짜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여다지 부분이 자석으로 돼 있어서 손쉽게 열고 닫을 수 있어요. 제가 전에 생각했던 헤라의 이미지는 좀 약간 엄마 화장품 브랜드 이미지? 약간 그런 게 강했었는데, 진짜 요즘 헤라가 이렇게 영해지고 이렇게 힙해질 줄이야. 퍼프가 굉장히 독특한데요. 마치 인조가죽 같은 느낌의 소재였어요. 그리고 얼굴에 닿는 부분도 굉장히 쫀쫀한 편이라서 얼굴에 파운데이션을 밀착을 잘 시켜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리고 스펀지를 손가락으로 눌러봤을 때 상당히 단단한 편이었어요. 그래서 홈페이지를 찾아봤더니 스펀지 상단을 고경도로 압축해 첫 사용부터 끝까지 일정한 피부톤으로 메이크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네요. 제형은 글로우 쿠션인 만큼 상당히 촉촉한 편이었고 발림성도 굉장히 좋았습니다. 헤라 글로우 래스팅 쿠션은 총 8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고요. 저는 그 중에서 가장 어두운 25호 엠버 컬러를 선택을 했어요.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글로우 래스팅 파운데이션과 동일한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 컬러를 비교해보니까 거의 비슷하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발라보겠습니다. 실례 좀 할게요. 살짝 찍으니까 이 정도가 나왔고요. 이제 발라볼게요. 떨려. 이렇게 올리고 이쪽에 이렇게 발라봤는데요. 제가 바른 게 엠버 컬러잖아요. 기존의 글로우 래스팅 파운데이션처럼 컬러가 호수에 비해서 좀 밝게 나왔어요. 보시는 것처럼 커버력이 그렇게 높은 제품은 아니에요. 이렇게 보면은 다크서클이나 여기 붉은 부분, 수염 자국이 그렇게 잘 가려지진 않았죠. 그리고 파운데이션에 비해서 광이 좀 덜 나는 것 같은 느낌이 있긴 있어요. 그래도 여기 보시면은 딱 올라오는 광이 진짜 뭔가 인위적인 광이 아니고 내 피부 속에서 올라오는 건강한 광? 약간 그런 느낌이 나요. 그러면 커버력이 좀 쌓이는지 좀 한 겹 여기 다크 부분이랑 이런 부분에 좀 더 커버를 해볼게요. 근데 이 퍼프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피부에 되게 이렇게 촥촥 달라붙는다 그래야 되나? 뭔가 뭉치거나 그런 거 없이 잘 쌓여요. 이쪽이랑 여기랑 여기. 좀 아까보다는 커버가 됐죠. 근데 얘를 한 겹 더 바르니까 광이 갑자기 확 올라온 것 같은 그런 느낌? 그쵸? 아까보다 확실히 광이 더 좋아졌어요. 오, 그러면 이쪽도 커버를 할게요. 이렇게 한 겹 깔아줬고요. 얘도 역시 아까 이쪽처럼 커버가 완전히 잘 되진 않았어요. 요런 부분. 그래서 여기도 다시 한번 커버를 좀 해볼게요. 근데 글로우한 제형인데도 생각보다 피부에 좀 쫀쫀하게 착착 올라가서 이렇게 덧바르는데도 뭔가 찍히거나 그런 게 없어요. 진짜 뭔가 피부 겉에만 딱 올라가는 그런 느낌보다는 피부 속까지 얘가 쏙쏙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. 이렇게 양쪽을 다 커버를 해봤는데요. 피부 표현 진짜 예쁘죠? 저는 확실히 이런 피부의 요철이 글로우한 제품을 발라야지 커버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피부 표현 아주 아주 만족스러워요. 그리고 지금 방이 더워서 제가 막 땀을 흘리면서 <laughs> 발랐거든요. 그런데도 뭉치거나 그런 거 없이 되게 깔끔하게 커버가 잘 됐죠. 아까 제가 파운데이션보다는 좀 광이 덜하다 그랬잖아요. 그거 취소, 취소. 거의 파운데이션만큼 광이 올라와요. 그리고 레이어드 하면은 커버력도 잘 쌓이는 편이고, 그렇게 레이어드 하면서 광도 레이어드가 같이 되는 그런 느낌. 그러면 휴지로 한번 얼굴을 찍어 볼게요. 근데 제가 지금 땀 범벅이라서 좀 더 많이 찍힐 것 같은데, 어차피 지금 바르려면은 땀나고 마스크도 쓰잖아요. 그래서 아주 적절한 지금 상황이 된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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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 눌러봅니다. 생각보다 많이 안 묻어났는데요? 보시면은 생각보다 많이 안 묻어났어요. 그리고 찍은 부분에 따로 자국이나 벗겨지거나 그런 것도 없이 되게 깔끔해요. 근데 대신 광이 좀 죽어서 여기 이렇게 광대 요런 쪽 광이 좀 났으면 좋겠는 부분만 살짝 다시 한번 터치를 해줄게요. 제가 건조한 거를 싫어해서 블랙 쿠션은 아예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거든요. 근데 블랙 쿠션이 진짜 매트 쿠션에서 진짜 인기가 많잖아요. 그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제가 글로우 래스팅 파운데이션도 아주 굉장히 만족하고 썼고, 얘도 이렇게 써보니까 와, 헤라가 진짜 이걸 잘 만드네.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그냥 얼굴 위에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피부 속까지 들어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만큼 얇게 발리고 밀착력도 좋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뭔가 이제 휴지를 진짜 꾹꾹 눌렀는데도 적은 양이 묻는 걸 봐서는 글로우한 쿠션인데도 여름에도 그리고 마스크를 쓸 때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면 지금 시간은 10시 40분 정도 됐거든요. 몇 시간 뒤에 돌아와서 이 헤라 글로우 래스팅 쿠션의 지속력은 어떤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좀 이따 만나요. 뿅! 요즘 머리가 왜 이렇게 버섯 같지? 지금 시간은 4시 53분이에요. 요 헤라 글로우 래스팅 쿠션을 바르고 6시간이 조금 지난 상태인데요. 화면에는 조금 덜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은 제가 최근에 테스트해본 쿠션들 중에서 확실히 가장 유분이 좀 많이 올라오긴 했어요. 하지만 그렇다고 어디가 특별히 지워졌다거나 뭉쳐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없어요. 또 한번 당겨서 보여드릴게요. 그쵸. 유분이 확실히 좀 많이 올라왔죠. darkening은 거의 없는 것 같고 뭐 더럽게 무너진다거나 하는 것도 없어요. 상당히 깔끔하거든요. 근데 여기 뭐 다크서클이나 요런 부분 있잖아요. 입가에 붉은 부분, 이런 부분은 커버가 좀 날아간 게 보이긴 하죠. 아까 바른 직후에는 휴지에 묻어나는 게 별로 없어서 마스크를 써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 얘를 지금 한번 또 다시 찍어 볼게요. 이쪽 얼굴을. 뭔가 아까보다 더 많이 묻어난 것 같죠? 지금은 아무래도 얼굴에 유분이 많아서 그 유분이 같이 딸려져 나와서 아까보다는 조금 더 많이 찍힌 것 같은데 여기 코 옆부분에 조금 코 끼임이 있긴 하네요. 여기 약간 유분이랑 같이 뭉쳐가지고 여기가 좀 하얗게 이렇게 껴 있는데 또 이쪽은 괜찮고, 이거는 이제 바를 때 어떻게 바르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유분만 좀 닦아내도 확실히 좀 깔끔하죠. 지금 너무 덥긴 한데 이쪽에 약간만 수정 화장을 좀 해볼게요. 그냥 양쪽, 요쪽, 볼 쪽 위주로. 수정 화장도 되게 잘 돼요. 이게 기존에 있던 파운데이션이랑 되게 융합이 잘 되는데요. 그리고 이게 새로 바른 쪽이 아주 미세하게 좀 더 화사하긴 해요. 근데 그렇다고 기존에 발랐던 곳과 컬러 차이가 심하게 나거나 하진 않아요. 좋다. 이거 너무 좋다. 짠! 이렇게 해주면은 방금 메이크업을 한 것 같이 깔끔한 모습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. 네, 이렇게 헤라에서 새롭게 출시된 글로우 래스팅 쿠션의 리뷰를 해봤는데요. 기존에 있던 이 헤라 글로우 래스팅 파운데이션의 장점을 아주 훌륭하게 옮겨낸 그런 쿠션인 것 같아요. 이 쿠션의 장점은 얼굴에 아주 얇게 올라가서 마치 내 피부가 원래 좋았던 것처럼, 나는 화장 안 했는데 내 피부 속에서 원래부터 광이 올라오는 것 같이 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피부 표현을 할 수 있고요. 반면에 커버력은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글로우한 쿠션임에도 불구하고 밀착력, 지속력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엄청난 왕지성인 분들만 제외하고는 요즘부터도 괜찮고 계속 뭐 가을, 겨울까지 충분히 쭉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쿠션인 것 같고요. 저도 유분이 좀 올라오긴 했는데 이거는 뭐 프라이머나 픽서 같은 제품을 같이 써주면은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하는 거는 제가 다음 get ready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요즘 제가 쿠션 리뷰를 굉장히 많이 찍고 있죠. 아직도 한 개가 남았어요. 그리고 지금 생각에 한 개를 더 살려고 <laughs> 생각하고 있거든요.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꼭 눌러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빠르게 다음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!